부산은 북동풍이 3m로 불고 구름이 져 있습니다. 1014헥토파스칼 19.4도. 포항은 남서풍이 1.5m로 불고 구름이 조금 껴 있습니다. 1015헥토파스칼 18도. 울릉도와 독도는 북서풍이 1m로 불고 구름이 조금 껴 있습니다. 1014헥토파스칼 18.7. 울진은 남서풍이 3m로 불고 1014헥토 15.4도. 동해는 남서풍이 1.5m로 불고 1013헥토파스칼 16.9도. 강릉은 남서풍이 0.5m로 불고 구름이 많습니다. 1013헥토파스칼 16.2도. 속초는 북서풍이 1m로 불고 1013헥토파스칼 15.6도. 다음은 일본 지역입니다. 미나미 다이토섬은 북동풍이 1.5m로 불고 1007헥토파스칼 23.4도. 나세는 남풍이 1.5m로 불고 1009헥토파스칼 23.7도.